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꿈 빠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58장입니다. 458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바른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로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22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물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들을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하여라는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다 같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울이 예수님의 사도로 거듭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기 위해 공문을 가지고 가다가 다메섹 언덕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먼저 4절을 보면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강한 빛으로 인해 주저앉은 사울에게 예수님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렇게 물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사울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거나 예수님을 대적한 적이 없다는 거죠. 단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고 박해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울에게 자신을 박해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이 당하는 고난과 박해를 당신에게 한 것으로 여기신다는 거죠.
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6장 5절은 그리스도와 신자 사이의 연합을 가지의 접붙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면 예수님도 기뻐하시고 춤을 추시고, 우리가 힘들고 슬퍼하면 예수님도 슬퍼하시고 가슴 아파하십니다. 우리가 믿음 때문에 박해와 어려움을 당할 때 예수님은 그 박해와 고난을 당신에게 한 것으로 받아들이신다는 거죠. 이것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하는데, 나 혼자 아픔을 당하고 나 혼자 괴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울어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고통을 예수님께서 함께 동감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가 힘들고 괴롭고 슬플 때 예수님도 함께 아파하고 함께 괴로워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더욱이 고통 속에 있는 우리를 예수님이 가만두실 분이 아니라는 거죠. 평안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그 고난과 그 문제 가운데 그 박해 가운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더욱이 세상이 우리를 박해하고 괴롭히고 믿음 때문에 손해보고 고통을 당할 때 예수님은 당신에게 한 것으로 인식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갚아 주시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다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여정을 나 혼자 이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가 우리의 슬픔과 우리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함께 동감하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울어주시고 함께 그 고난을 감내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의 삶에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다시 믿음을 가지고 다시 주님을 바라보며 일어서서 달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나 혼자라면 어떻게 이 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나 혼자 간다면 어떻게 믿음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우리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절망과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이 아시고 함께 동감하시고 함께 해결하시고 함께 이 길을 헤쳐 나아간다는 거죠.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기억하면서 힘있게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말씀이 15절인데 우리 함께 15절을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5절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예수님이 사울을 강한 능력으로 만나주신 이유가 바로 당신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함입니다. 당신의 제자로 삼으셔서 복음을 땅끝까지 많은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사울을 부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 잘 듣고 착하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사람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을 대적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사울을 선택하셔서 그 일을 맡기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악한 사울을 선택하셔서 당신의 일을 맡기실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지금 사울에게 안수해서 눈을 뜨게 한 제자 아나니아도 이 사울을 두려워해서 가기를 꺼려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섭리를 미리 판단하지 않아야 됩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쓰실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우리 사업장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면서 맡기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사용하시도록 늘 깨어있고 늘 준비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은 부족하지만, 지금은 연약하지만, 지금은 그럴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사업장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어떻게 사용하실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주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준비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가장 적절하게 사용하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때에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정과 사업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를 통해서 선포하시고 이루어 가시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의 부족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있느냐, 지금 우리의 마음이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깨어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천국에 강한 소망 붙들고 오늘을 믿음으로 진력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가장 선하게, 가장 귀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힘있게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그 모든 삶 가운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힘들 때, 내가 지칠 때, 내가 절망하고 내가 고통을 당할 때에 예수님이 그 모든 고통을 동감하시고 갚아주시고 응답하시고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믿음, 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의 믿음을 인내하게 하시고 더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힘있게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의 능력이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맡기고 순종하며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크게 거룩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업장이 되게 하시고 우리 능국재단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몸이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사오니 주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사오니 찾아가셔서 안수하심에 깨끗하게 고침받게 하시고 모든 아픈 부분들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 건강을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능국재단을 이곳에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능국재단을 축복하고 은혜를 더하시고 부흥과 성장의 역사를 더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크게 쓰임받는 거룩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셔서 능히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니다.